자, 내가 일단 손 한번 가봅시다. 내가 지금 뭐 본의 아니게 운영위원. 자, 됐죠?
이제 개헌의 시간이 여유가 있지 않고 이제 그 개헌의 시간이 닥쳐왔기 때문에 이제는 국회가 합의하는 개헌안을 제대로 내보자. 그게 우리 국민들이 국회에 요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나. 그런 생각들의 의견을 일치하고 개헌 논의에 박차를 가하기 위한 그런 논의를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 간제 개헌안을 준비하고 또 발의하는 것은 대한민국 헌정사에 큰 역사적 오점을 남기는 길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오늘을 기점으로 2018년은 국민 개헌안을 국회에서 마련해서 반드시 제왕적 대통령제를 종식하고 또 분권형 개헌을 통한 앞으로 21세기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는 그런 정말 좋은 개헌안을 만들기 위한 약속의 자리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개헌안 보고를 받으신다고 하는데 그만큼 대통령을 비난하기 전에 <clears throat> 국회가 제 할 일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을 자초한 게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말로만 대통령이 주도하는 개헌이 돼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국회가 주도하는 개헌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늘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또 김성태 대표 말씀하셨지만 국회가 이제 GM 국정조사 문제로 소집 요구가 됐습니다. 그래서 물론 GM 국정조사를 반대하는 측에서는 무슨 정치공세라고 이야기하지만 이것을 한국 GM에 그리고 산업은행이나 이 정부에만 맡겨두기에는 뭔가 꺼름직합니다. 깨름직합니다. 그동안 이 정부가 한국 GM 문제를 제대로 풀지 못하고 방치해 놓은 상태에서 이제 와서 이 정부만을 믿어라 하는 것은 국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고, 그래서 일단 국회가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서 국정조사는 할 필요가 있다. 또 산업은행이 한국 GM을 실사하기로 했다고 하는데 산업은행에 힘을 넣어주기 위해서라도 국회가 국정조사를 통해서 산업은행이나 기재부나 금융위에 그만큼의 어떤 압박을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GM 국조특위에 대해서는 두 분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제가 이야기를 분명하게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아니, 협상할 건데 왜 벌써 반대하겠다는 입장을 미리 공개하면 안 되죠, 그거는.
GM 아니 그러니까 찬성하는 입장을 두 분이 얘기했으니까, 하자는 입장을 얘기했으니까 저는 그거에 대해서 우리 당의 입장을 얘기해야죠.
아, 그건 앞으로 협상거리니까. 이제 우리는 요구한 사람들이고,
아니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의견을 얘기하겠다 이거예요. 지금 이제
그건 나중에 협상 결과를 정리하는 게 안 좋겠어요?
좀 얘기하게 내버려 두죠. 길게 얘기하랬더니 짧게 얘기했더니 GM은 이제 정부와 GM 사이에 협상을 시작했고 또 그거는 국익에서 굉장히 민감한 문제들을 정리해내야 됩니다. GM의 그동안의 경영에 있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까지를 포함해서 아주 세밀한 협상까지 또 우리 국익에 맞춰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이제 막 협상이 시작되고 있는데 그 협상을 담당해야 될 사람들을 국회에서 국정조사로 불러서 협상보다는 국회 질의 답변에 응하게 하는 것이 꼭 맞는가, 시기적인 문제가 하나 있고요. 개헌 얘기하자고 왔는데 GM 국조 얘기를 길게 얘기하시니까.
자, 오늘 이제 포즈 한 번만 더 정해주고 이제 뭐 비공개로 회의합시다.
자, 잘해보다가 이렇게 손을 한번 내밀어 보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으로.